오늘의 ETF는 XRT ETF입니다. XRT ETF는 SPDR S&P Retail ETF의 약자로 미국 소매 부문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. 이 ETF는 S&P Retail Select Industry Index의 성과를 추적하며 소매업체의 주식의 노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소매 부문은 소비재 부문 중 하나로 소매회사, 백화점, 전자상거래 업체 등 다양한 기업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XRT ETF는 이러한 기업들의 주식을 추적함으로써 미국 소매 부문의 트렌드와 성과를 반영하고자 하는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소매 부문은 경제 사이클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경기 호황 시기에는 소비자 지출이 증가하여 소매 부문 기업의 실적이 향상될 수 있으며, 경기 침체 시기에는 소비자 지출 감소로 인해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XRT ETF를 통해 투자자들은 미국 소매 부문에 투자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주식 시장의 변동성과 소매 부문의 특성을 고려하여 투자를 결정해야 합니다. 투자자들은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, 허용 수준을 고려하여 신중한 검토를 하고 가능한 경우 금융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.